어떻게 하지? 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 필수입니다. 솔직히 제 자신감? 안녕하십니까. 저는 프리연기학원에서 2019학년도 수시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기과에 합격하게 된 김지민입니다. 제가 2차 시험 때는 지정희곡을 다 읽어봤는데 연변엄마에 나오는 복길순이란 역할이 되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연변에서 온 역할이기 때문에 연변 사투리도 했었어야 했는데 저희 학원이 건대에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건대 주변에 조선족 분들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제가 직접 그냥 다짜고짜 조선족 분께서 하는 가게에 찾아가서 대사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저 연변 사투리를 좀 배워야 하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이래가지고 그냥 다짜고짜 가서 연변 사투리도 과외받고 그렇게 해서 연변 사투리를 완벽하게 구사한 연변 엄마 작품을 가져갔었습니다. 분명히 이 작품을 가져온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. 있어봤자 몇 명이었고. 근데 <laughs> 이게 되게 진지하고 눈물을 엄청 많이 흘리는 내용인데 정말 그 6분의 교수님들이 저의 얼굴 앞까지 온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. 진짜 이렇게 열심히 쳐다보시면서 뭔가 그 표정이 읽혔다 해야 되나? 저 자식 뭐하는 놈이지? <laughs> 이런 기분? 그런 식으로 엄청 뚫어져라 쳐다보셨었어요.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소? 우리 미란이 어디 있습니까? 니 내 손에 죽기 싶니? 이 정도? <laughs> 일단 그렇게 연변 사투리를 조선족 분께 가서 직접 배웠고 그분이 녹음을 해주셨어요, 휴대폰에. 그래서 녹음한 걸 받아서 계속 듣고 매일매일 듣다가 또 내가 하는 것도 녹음을 해서 그 녹음한 걸 또 들어보고 최대한 그 직접 가르쳐 주신 분의 그 원본이랑 좀 비슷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
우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소? 우리 미란이 어디 있습니까? 계속 왜 이렌가? 말을 못하는 겐가? 안 하는 겐가? 우리 미란이 어디 있어? 내 미란이 찾아서 부산까지 왔어.
오.
한마디로 정의 내릴 수 없어요. 뭔가 종교가 <laughs> 있다면 이런 게 아닐까? 뭔가 보통 이제 무교였던 분들이 마음에 굉장히 잘 맞는 종교를 찾으시면은 굉장히 많은 그 마음을 쏟으시잖아요. 제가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종교가 없지만 <laughs> 마치 종교가 있다면 이런 거 아닐까? <laughs> 뭔가 되게 저한테 많은 걸 줬어요. 나 자신에 대한 믿음과 확신? 그리고 자신감? 그리고 뭔가 해낼 수 있다라는 그런 힘? 그것도 그렇고 되게 저는 정말 많이 배웠어요. 여기서. 저한테 있어서 거의 학교? 스승님? 그것도 비교도 안 되는 거. <laughs> 종교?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
최고의 학교에 들어간 사람으로서 이 대한민국에 있는 연극영화과 입시생들을 위해서 한마디를 해주신다면?
저는 사실 이렇게 입시를 많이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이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깨달았어요. 저는 현역으로 학교에 한 번에 입학도 해봤고 반수도 해봤고 또 재수생처럼 아예 1년을 입시로 보내본 적도 있고 그리고 또다시 반수를 하고 그렇게 총 4년 동안 계속 연극영화과 입시시험을 치렀어요, 제가. 근데 확실히 계속 하면서 이게 작품이 뭘 가져가고 이 작품이 얼마나 멋있는 작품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작품이 뭐든 이걸 가져가는 나의 태도와 나 자신의 그 당당함, 자신감 그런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. 저도 작품을 고르고 고르고 하면서 시간을 많이 버렸는데 작품이 뭐냐보다는 이걸 하는 나의 당당함과 자신 있게 전 이거 되게 잘해요 이렇게 신나서 잘하는 그런 모습을 저는 교수님들이 되게 높게 산다고 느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나에 대한 고민은 필요한 거지만 너무 자신에 대한 질책이나 너무 이렇게 시간을 생각하는 데다가 막 쏟지 마시고 그냥 단순하게 나 잘해, 나 될 거야, 나 할 수 있어 이렇게 그렇게 믿고 하시면은 그게 진짜 돼요. 생각하는 대로 되기 때문에 너무 막 아, 나는 계속 실패하고 안 되는데.